안녕하십니까? 배팅 부동산 강남, 용산, 노원 아파트 원정 투자 어디가 많나요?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통계 자료를 통해서 어, 원정 투자가 어디가 많고 어디를 조심해야 되고, 자, 요런 부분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검토를 같이 해보겠습니다. 자, 우선 그 원정 투자 많은 지역 통계 자료를 보기 전에 원정 투자 많은 지역의 명암부터 보겠습니다. 어, 일단은 원정 투자가 많다. 자, 유명한 지역이라는 겁니다. 유명한 지역이기 때문에 전국구라고 볼 수 있고, 어, 투자 수요가 탄탄하다고 보면 됩니다. 어, 그렇지 못한 지역에 비해서. 어, 그러나 어, 지방에 일시적으로 버스 타고 온 투자, 자, 그런 것은 폭락을 예정한 그런 투자이기 때문에, 자, 그런 것은 독이 될 수가 있다. 자, 그 부분을 생각해야 되고, 자, 그리고 유명한 지역, 전국구, 원정 투자 많은 지역, 어, 그 지역은 반대로 보면은 그 지역에 실거주하고 있는 사람들에게는 가성비 측면에서 버림받은 지역일 수가 있습니다. 자, 그 지역에 살고 있는 사람들은 매수를 안 하려고 하는데 외부에서 온 사람들만 매수를 많이 하려고 하더라. 자, 그러면 어떻게 보면은 실거주하기에 굉장히 가성비 안 나오는 안 좋은 지역일 수가 있다는 거죠. 자, 유명무실, 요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그 통계 자료를 보면은, 어, 코시스에서 어, 매입자 거주지별 아파트 거래 현황 요 자료가 있습니다. 요 자료를 엑셀 다운받아서 보면은 왼쪽에 있는 자료가 나오는데, 어, 이 자료는 그 검토하기가 상당히 힘듭니다. 어, 보면은 그 백분율로 표시가 되어 있지 않아서, 어, 굉장히 헷갈리는데, 이걸로 그래프 그리면 굉장히 헷갈리는데, 자, 그것을 오른쪽과 같이 변환했습니다. 어, 그러니까 합계 그 거래량은 그냥 두고, 어, 관할 시군구 내, 관할 시도 내, 관할 시도 외 기타 요렇게 세 부분에 대해서, 어, 나누어서 백분율로 산정을 하고 요 세 개를 합하면 백 퍼센트가 나오겠죠. 어, 관할 시군구 내라고 하는 것은, 어, 서울로 보자면, 어, 예를 들어서 강남구에 있는 물건을 강남구에 거주하는 사람이 매수했을 경우가 관할 시군구 내로 표현이 되고, 자, 그리고 강남구에 있는 물건을, 어, 송파구에 있는 사람이 그 매수를 했을 때, 그럴 때는 관할 시도 내로 표기가 됩니다. 자, 그리고 관할 시도 외 기타는 서울에 살고 있지 않은 사람이, 어, 서울에 있는 물건을 매수할 때 그 관할 시도 외 기타로 잡힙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산정을 다 해서, 계산을 다 해서, 자, 그래프를 그려보았습니다. 어, 서울 아파트 거래량 이천십팔 년 일월부터 이천이십이 년 칠월까지 그래프인데, 자, 지금 보시면은, 어, 서울 전체 아파트 거래량이, 어, 지금 어느 정도, 어, 거래가 되다가 이천십구 년 이월에 최저점 찍고, 자, 이때부터, 어, 정부가 그 경기 부양 아파트로 하죠. 자, 그러면서 쭉 올라가고, 어, 이천이십 년 칠월, 어, 최고점을 찍고, 그리고 거래량이 줄어들다가 지금은 아시겠지만 거래량이 굉장히 미미한 상황까지 왔습니다. 자, 여기서 제가, 어, 짚고 넘어가고 싶은 점은 이천십구 년 이월, 어, 저 인근입니다. 자, 저 때만 하더라도, 어, 나름 경기가 그렇게까지 안 좋지는 않았는데 우리나라는 좀 경기가 망가지고 있었죠. 어, 그런데 그 미국은 기준금리를, 어, 지금 올리고 있었고, 저때 어, 우리나라는 동결 또는 내렸죠. 자, 그 바람에, 어, 투기 심리를 자극해서 저 때부터 사람들 폭발적으로 아파트 구매를 다시 하기 시작합니다. 어, 그러면서 코로나까지 겹치고, 자, 코로나야 어쩔 수 없다 치지만 이천십구 년 이월은 명백한, 어, 잘못을 한 거죠. 금리를, 기준금리 올려야 되는데 안 올린 것은 명백한 잘못입니다. 자, 그래서, 어, 지금 수많은 영끌족들 엄청나게 증가를 했고, 그 결과 지금 파산하고 신용불량자 되고 가정 파탄나고 이런 것들을 걱정해야 될 사람들이 엄청나게 늘어났죠. 자, 명백한 이천십구 년 이월쯤에는 명백한 잘못입니다. 저거 금리를 그때 기준금리 올렸어야 되는데, 자, 그 바람에 지금 상황이 안 좋아진 사람들이 엄청나게 많이 늘어났다. 자, 요걸 일단 짚고 넘어갑니다. 자, 그리고 서울 아파트 거래량에 이어서 서울 매입자별 거주지. 자, 그러니까 이것은, 어, 한마디로 원정 투자죠. 일종의 원정 투자에 대해서 한번 보는데, 어, 지금 세 가지로 나눕니다. 서울 같은 경우에는, 어, 제일 밑에, 어, 관할 시군구 내에, 어, 강남구 물건을 강남구 주민이 구매한 경우, 그 다음 관할 시도 내 강남구 물건을, 어, 관악구 사람이, 어, 매수한 경우, 자, 저게 약간 빨간색이고, 그 다음에 제일 위에가 관할 시도 외 기타, 서울 밖에 있는 사람들이 서울 물건을 구매한 경우죠. 자, 보시면은 서울은 워낙 뭐 물건이 많아서 그런지, 어, 큰 변화는 없습니다. 기본적으로 한 이십 퍼센트 정도가 서울 밖에서 투자를 한 거고, 그리고 한 사십 퍼센트 정도가, 어, 같은 구 내에서, 어, 구매한 경우, 그리고 같은 구가 아닌 다른 구에서 구매한 경우, 요렇게 나누어지는데, 자, 요 부분을 일단 한번 정리를 좀 해보겠습니다. 자, 이 번 서울 전체 원정 투자 현황. 자, 일 번 거래량 대폭 감소한 상황에서도 거래 비중을 살펴보면 실제 거주를 목적으로 하는 해당 군의 거주자의 매수 비중이 줄어드는 추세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상황에서도 투자 수요 비중이 증가한다는 거죠. 자, 물론 절대 그 거래 건수는 줄어드는데 지금 이 상황에서 그나마 구매하는 사람들이 어, 투자 수요라는 거죠. 지금 상황에서도 자, 그래프 다시 보면은 제일 오른쪽 끝부분 어, 빨간 부분이 커지고 파란 부분이 줄어드는 그런 추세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서울 전체 자료를 보면은 자, 요렇게 제가 어, 약간의 그 추세는 있지만 아주 명확한 추세는 아닙니다. 약간의 이런 추세가 있다는 이야기를 드립니다. 자, 그리고 어, 몇 개의 구를 보는데 강남, 용산, 노원 보기 전에 어, 다른 구 두 개부터 일단 보겠습니다. 워밍업이죠. 자, 강동구 아파트 거래량 한번 보는데 지금 뭐 서울 전체랑 추세는 비슷합니다. 추세는 비슷한데 어, 특히나 강동구는 거래량이 지금 급감을 하고 있죠. 급감. 엄청나게 거래량이 없습니다. 지금 현재. 자, 그리고 강동구 매입자별 거주지를 보면은 어, 지금 보시면은 어, 관할 시도 외 기타, 서울 밖, 그 다음에 어, 지금 관할 시도 내, 관할 시군구 내 이렇게 분류를 해서 지금 그래프가 쭉 그려지는데, 자, 요 부분을 한번 정리를 해보면 어, 삼 번 강동구 원정투자 현황, 어, 원정투자 비중이 높은 지역입니다. 어, 지금 서울 전체에 비해서 어, 어, 지금 보면은 이십 퍼센트가 훌쩍 넘죠. 어, 그래서 원정투자 비중이 높은 지역이고 현재 거래량은 통계치를 뽑아내기 민망한 수준으로 거래가 특히 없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 거래 정말 없죠. 정말 없습니다. 정말 백 건도 안 됩니다. 자, 이렇게 거래가 정말 정말 없고 어, 거래량 폭발적으로 감소하는 지역이다. 자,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아주 특이한 지역이고, 자, 그리고 마포구 아파트 거래량 한번 보겠습니다. 자, 마포구도 마찬가지입니다. 추세는 비슷한데 어, 조금 차이가 있다면 어, 이천이십 년 삼월, 자, 코로나 터지자마자 여기서는 거래량이 폭발했습니다. 자, 그래서 어, 굉장히 어떻게 보면 코로나 어떤 시국을 빨리 반영한 지역이라고도 볼 수가 있고, 어, 그리고 그 마포구 매입자별 거주지, 어, 그러니까 원정 투자 현황을 한번 또 보면은 어, 지금 보시면은 어, 원정 투자가 여기는 좀 최근에 줄어들었죠. 어, 서울 밖에서 투자는, 어, 원정 투자는 줄어들었는데 반면에 관할 시도 내, 어, 해당 구 밖에서 이루어지는 투자는, 어, 지금 어느 정도 늘어났다고도 볼 수 있습니다. 그래프 전체적인 모양을 보면은 자, 정리를 합니다. 사 번 마포구 원정 투자 현황, 코로나 거래량 폭증의 신호탄을 쏜 지역이죠. 자, 다른 구에 비해서 사 개월 이상 빨리 거래량 터졌습니다.
자, 그리고 마포구는 마찬가지로 거래량 감소하고 있는 추세인데, 어, 서울 외부가 아닌 서울 내부의 마포구가 아닌 다른 구 거주자들의 매입이 증가하는 추세다. 자, 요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물론 절대량은 감소하는데, 자, 그 비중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거래 비중. 거래 비중만 봤을 때는, 어, 마포구 아닌 서울의 다른 구 거주자들의 매입이 증가하고 있는 추세다. 자, 요렇게, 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강남구 아파트 거래량 보겠습니다. 어, 강남구는 마찬가지죠. 마찬가지로, 어, 추세가 그 비슷한데, 어, 생각보다도 아주 거래량이 많지는 않습니다. 많지는 않고 최근에 거래량, 어, 좀 줄고 있고, 어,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 일월에 거래량이 엄청나게 터졌죠. 여기는 또, 어, 다른 지역보다 약간 늦게 터졌습니다. 거래량이. 어, 그리고 그 원정 투자 내역을 보면은, 어, 생각보다 지금, 어, 원정 투자가 많지가 않습니다. 주로 관할 시군구 내, 그러니까 강남구 주민들이 강남구 물건을 사고 있는, 자, 그러한 현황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오 번 강남구 원정 투자 현황. 코로나 거래량 폭발이 다른 구에 비해 많이 늦었죠. 이천이십일 년 일월에 터졌습니다. 자, 그리고 강남구 거주자의 매수 비중이 크게 증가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어, 그래서 이것은 아마도 제가 봤을 때는 그 토지거래 허가구역 때문이라고도 보여지는데, 자, 단정할 수는 없습니다. 자, 요 그래프만 보고 단정할 수는 없는 게, 어, 그러니까 이런 시각도 있죠. 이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 자, 예전보다 교육에 대한 중요성이 떨어졌죠. 자, 그러니까 예전에는 여기 가격이 비싸도, 어, 외부에서 따라서 요 물건을 투자로 샀는데, 자, 지금 보니까, 어, 고만고만하고, 어, 지금 교육열 예전 같지 않고, 자, 그리고 서울 다른 지역이 워낙 많이 발달이 되고 교통도 좋아지기 때문에 예전에 강남이 아닌 겁니다. 사실 제가 보기에도 그 강남이 예전에는 진짜 엄청났는데 이천 년대 초중반만 하더라도 강남 독보적이었는데 지금 보면은 강남 예전하고 그대로입니다. 자, 그런데 반면에 다른 지역이 너무 발달을 빨리 해서 지금은 그 강남구가 예전만큼 그렇게 좋아 보이지가 않습니다. 자, 저 같은 시각이 있는 사람이 많아서 그래서 그 외부에서 투자를 안 하는 것이고, 어, 그 내부에 강남구 자체적으로, 어, 증여라든가 증여성으로, 어, 아는 사람들끼리 주고받고 뭐 그럴 수도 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 토지거래 허가 구역이기 때문에, 어, 여기가 그 관할 시군구 내, 어, 거래가 늘어났을 확률이 높지만 꼭 그것만은 아니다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용산구 아파트 거래량 보겠습니다. 자, 용산구도 어, 좀 특이한 지역인데 용산구는 진짜 아파트가 어, 아파트 거래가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자, 그리고 어, 용산구는 이천이십 년 오월에 거래량 터졌었고, 자, 여기는 들쭉날쭉 어, 그게 좀 심합니다. 다른 지역에 비해서. 아시겠지만 여기야 항상 이슈가 있는 곳이죠. 이슈, 재개발 이슈가 워낙 커서 여기는 들쭉날쭉합니다. 자, 그리고 어, 외부 투자, 용산구 매입자별 거주지 현황 보시면은 어, 여기도 아, 서울하고 뭐 비슷한 율로 볼 수도 있겠으나 어떻게 그 몇 프로다 이렇게 이야기하기 힘들 정도로 편차가 심합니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그래프가 엄청난데, 자, 정리를 해보면 육 번 용산구 원정 투자 현황, 절대적인 아파트 거래 건수가 타 지역에 비해 엄청나게 적은 지역입니다. 자, 거래가 적고 이슈, 용산 재개발, 재건축 그것 때문에 어, 너무 큰 움직임이 있는 동네라서 그래프가 들쭉날쭉 하는데 어, 외지인의 투자 비중이 엄청나게 높은 지역이다. 자, 요렇게 보시면 됩니다. 어, 그래프 보시면 그 관할 시군구 내의 거래가 정말로 작죠. 어, 이십, 삼십 퍼센트 정도, 어, 그렇게 되는 그런 지역입니다. 자, 그리고 노원구 아파트 거래량 한번 보겠습니다. 자, 노원구는 지금 보시면은, 어, 거래가 좀 많다가 코로나 때도 아주 크게 터지지는 않았는데, 자, 한번 이천이십 년 칠월에 한번 터졌죠. 자, 그러고, 어, 우하향, 그리고, 어, 강동구만큼은 아니겠으나 여기도 엄청나게 거래량이 줄어드는 그런 지역입니다. 자, 그리고 그 노원구 매입자별 거주지 현황 보면은, 어, 여기도 보면은, 어, 서울 평균하고 비슷하게, 어, 서울 밖에서 투자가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이루어지고 있고, 어, 반면에 관할 시군구 내의 투자가, 어, 매매가 엄청나게 많은 그런 지역이다. 자, 요약을 해보면 노원구 원정 투자 현황, 어, 노원구 거주자의 매매 비중도 비교적 높고 거래도 꾸준하게 많이 이루어지던 동네인데 최근 거래량이 대폭 감소하고 노원구 거주자의 매매 비중도 감소하는 추세에 있습니다. 자, 그래프 다시 보시면은, 어, 전반적으로 파란색이 많기는 하지만 최근에, 어, 조금 줄어들고 있는, 어, 약간 줄어들고 있는 그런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자, 칠 번 마무리하겠습니다. 서울의 경우 대부분 자치구가 전국구 수요 있는 지역이라고 보면 됩니다. 자, 그래서 서울 자체가 전국구죠. 어, 그리고 특정구의 자치구, 어, 서울 내, 서울 밖 매매 통계치만으로는, 그러니까 원정 투자 현황, 그것만으로는 확실한 결론을 맺을 수는 없습니다. 자, 참조할 수는 있는데 그걸로 그것만 보고 어떻게 결론을 내릴 수는 없고, 자, 그렇기 때문에 어, 지금 이런 데이터 보고 나름의 해석을 내려서 원정 투자하는 것, 자, 그거 조심해야 됩니다. 원정 투자는 조심해야 됩니다. 어, 최소한 전월세 거주 한 일 년에서 이 년은 해보고 어, 그 지역을 매수해야 된다. 자, 대표적으로 좀 전에 말씀드렸던 그 강남구. 자, 지금 엄청나게 가격이 높죠. 자, 그런데 거기에 비해서 예전에 그 강남이 아닙니다. 지금 예전에 강남하고는 사뭇 다른 강남이죠. 교육도 그저 그렇고, 어, 물론 교육 좋지만 예전에 비해서 교육이 그저 그렇고, 그리고 다른 지역이 좋아지는 속도가 너무너무 빨라가지고 지금 서울에 다른 지역 가보면 정말 좋아졌습니다. 정말 정말 많이 좋아져서 어, 굳이 뭐 강남 이런 생각마저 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지금 어, 지방에 계신 분들 서울 투자 함부로 하지 마시고, 자, 서울에 어, 거주 조금은 해보고, 자, 그리고 어, 서울에서 거주하는 동안 이곳저곳 다녀보고, 그러고 나서 어떤 지점과 거점을 정해서 투자를 해야 되는 것이지, 자, 데이터만 보고 서울은 전국구더라, 전국구 하면은 강남이더라, 그러면 묻지마 강남 투자해보자, 자, 요런 식으로 하다가는 큰일 날 수 있다. 자, 요 점을 말씀드리면서, 자, 여러 가지 데이터 어, 나름 한번 분석해 보시기를 어, 권하면서 이번 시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